자, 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자, 이번에는 Ro-Slayer 새로운 또 호흡이 나왔다고 해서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오늘의 호흡은 뱀호흡입니다. 뱀호흡까지 나왔고 이제 호흡이 빠르빠르게 이제 호흡이 등장하고 있는데 아직도 남은 호흡이 많죠? 뱀의 호흡 이제 위치부터 보도록 합시다. 아저씨 가보세요. 가보자. 아, 위치는 가깝네. 이거 초보 그 마을에서. 이거 뭐야? 얼마 아닌데? 배에 있네 아예.
아, 왜 있네?
네, 오케이. 요렇게 좀 잘 만들었다 이번에는. 이번에는 뭐라지? 약간 배에 걸쳐갖고 진짜 NPC처럼 만들어놨네 이거. 오케이. 자, 여기서 이제 뱀의 호흡을 배울 수 있고, 이것도 레벨 제한이 없고, 그 대신 이것도 바람의 호흡이랑 마찬가지로 돈이 비싸다고 합니다. 75,000원이고요. 75,000원이 있어야지 이제 배울 수가 있고, 이제 퀘스트는 첫 번째 퀘스트, 이제 보통 demon, 이제 average demon 10마리 처치, 두 번째가 돌 3번 뽀개기, 세 번째가 bounty 미션 클리어하기인데, 이 bounty 미션 클리어는 저도 방금 이제 처음 들었는데, 다시 저 가봅시다. 이제 그 bounty 미션은 각 마을마다 요렇게 까마귀가 있다고 합니다. 까마귀가 bounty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 친구를 누르면은 퀘스트를 받아준다고 하는데, 오케이, 해보자. 아, 여기서 이렇게 랜덤으로 이제 한 사람이 표시가 됩니다. 잠시만 한번 줄여볼게요.
예.
클리어 됐다. 아, 이렇게 되면 bounty 미션이 클리어하게 되는 거구나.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마지막은 이제 bounty 미션을 클리어 하시면 될 거고요. 요거는 생각보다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특정 지정한 인물이, 자, 요런 식으로 레벨이 센 사람이 만약 걸리보면은 난리가 나네. 이거 피가 그냥 아예 하지 말라는 소리네.
조지는 거지.
이거 저 아저씨 왜 이리 세노? 자, 이런 식으로 뱀의 스킬을 배우게 되면은 이제 뱀 호흡, 요렇게 뱀까지 준다고 합니다. 뱀, 이거는 퀄리티를 좀 잘 해놨네. 뱀이 원래 흰색인가 여기는?
아, 흰색.
아, 원래 흰색이야. 그래서 그런 거야.
흰색.
아, 난 일부러 귀찮아서 색칠 안 하는 줄 알았는데.
크기가 크지.
크기 엄청 큰데 이거는 왜 이렇게 멋있게 해놨대? 이거 누가 봐도 옆에서 봐도 뱀의 호흡이잖아.
음.
이거 뱀도 공격을 할란가? 일단 나중에 봅시다. 스킬 이제 하나씩 봅시다. 여기서부터 첫 번째 스킬, 이제 제일 낮은 거부터 써주세요. 어? 그 스킬이요? 첫 번째 스킬 다시 해야지. 어? 어머, 뱀도 앞으로 나간다. 뱀이 앞으로 나간다. 두 번째. 오, 앞에 나가는데 이제 뱀이 앞으로 쫙 나가는 것 같다.
그거, 그거 앞으로 나가는 거 마우스로 조정 가능해? 화면 조정 가능해?
다시 한번 해봐요.
되네.
아, 되는 거야? 그럼 세 번째 마지막 스킬. 제발 마지막 스킬 좀 멋있기를.
어?
어, 속박이 있네.
응? 응? 근데 너무 짧게 멈추는데? 몇 명까지 묶을 수 있는가? 아, 3명.
음,
3명 잠깐 동안 묶네. 자, 그러면은, 오케이, 오케이.
저 걸리네.
때려봐요. 기본격. 아, 기본격은 비슷비슷하겠다. 그때 바람호흡 할 때도 보니까 요 정도 다른 것 같았는데. 자, 첫 번째 스킬 다 때려봐요. 우와!
아, 나도 맞았어. 사거리 좀 던졌네.
옆에 다 맞아? 여기 있고, 여기 있고, 해, 내 뒤에 있어봐. 앙코라시 거기 있고. 다 때리나 보자. 때려봐요.
음.
아, 앞으로 이런 식으로
이거 가까이,
앞으로 때리.
때리네. 아, 두 번째 가면.
와,
다 맞네, 이것도?
얘도 꽤 되나?
한 바퀴 돈 다음에 대시를 하는데 그 대시는 안 맞고 한 대만.
두 대는 안 맞아. 써봐요.
음,
아,
이거는 이번에 좀 작게 들었다. 이것도 맞기 좀 다른, 나름인가, 다르게 다르니까.
어떻게 맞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맞냐에 따라서. 오케이, 그럼 세 번째 스킬. 이건 속박만 있는 데미지가 들어가나? 봐야겠다. 써보세요.
데미지는
데미지 들어가네. 우와. 기본 공격보다는 조금 더 세게 들어가네. 오, 이게, 혹시 이거, 아저씨, 이거 빨간 색깔 나오는 거 있죠? 자, 이제 종합적으로 얘기를 해봅시다. 아저씨들, 뱀 어떤 거 같아요?
나쁘진 않은 것 같아.
레벨 높은 사람이 있으면 그냥 개사기일 것 같고, 어,
이게 근데 속박이 있어도 속박이 한 2초 정도, 3초 정도라도 잡아주면 좋은데 그냥 나 잡았다 바로 푸는 거니까 그냥 세다고는 할 수 없고 그냥 일단 평균적인 것 같네. 그렇다고 약하다고 느끼진 않는 것 같네.
그렇다고 약한 것도 아니고.
약한 건 아닌 것 같네. 그러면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로슬레이어 다시 업데이트가 되면은 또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저희가 틀린 부분, 수정이 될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안녕!